사이클. 이게 뭐냐면 이게 사람들의 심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심리.
음,
나의 심리가 아니고 주식이라고 하는 걸 내가 사는 걸 태어난다라는 관점에서 보고 내가 주식을 파는 걸 죽는다 끝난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사람들이 비관할 때 그때가 내가 사기 제일 좋을 때라는 거예요.
아, 그 뜻이구나.
오, 오,
주식이 하나의 인생이야. 그러니까 내가 한 종목이나 어떤 주가 지수를 내가 사서 파는 데까지 큰 하나의 사이클을 본다고 한다면 나는 이 시장에 있는 사람들의 심리와 투자 심리와 여기서 이 사람들이 이제 돈과 관련된 욕심과 두려움을 넣어놓은 여기 있는 이 심리와 내가 이제 게임을 하는 건데 거기서 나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데 언제 살 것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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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이 비관을 하냐. 세상이 망할 것 같아. 주식 사면 안 될 것 같아. 당연히 주식은 싸겠죠. 그죠? 싸게 산다는 원칙이 확실하잖아.
음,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슬슬 올라가다 보면 사람들이 하나씩 좀 아유 망할 것 같지도 않은데 뭐 잘 안 될 것 같다. 회의.
여기까지는 딱 요즘 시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코로나 이후에 막 개미들 엄청 몰렸다가 너도나도 한데 막 이러면서 약간 좀 시들해지는,
음. 음.
음,
음.
예,
그러다가 이제 이거 비관은 바이러스가 막 저기 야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이상한 바이러스 나왔대 뭐 이러면서 이제 주가가 폭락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폭락하는 거 끝나고 난 다음에 이게 뭐 조금 주가가 올라갈까 말까 왔다 갔다 했다가 그럴 때가 회의라고 봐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낙관, 아 바이러스 끝나가는 것 같다 해서 뭐 도시를 다시 봉쇄했던 도시를 다시 열고 경제활동이 정상화되고 이러면 좋아지지 않을까? 뭐 각국이 돈도 많이 풀고 사람들이 이제 낙관으로 바뀌어갈 때도 나는 그걸 들고 있는 거죠. 들고 있는. 근데 이제 내가 매도하고 나가는, 끝내는 거는 사람들이 야 이제 잘 될 것 같아. 행복이라는 거 뭐냐, 사람들이 행복감에 젖어 있대. 유포리아라고 표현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다른 사람들을 보니 내가 보니 사람들이 많이 요즘 행복해 하는구나. 일상생활 행복하다가 아니고 <laughs> 돈을 갖고 이 욕심과 두려움만 들어와 있는 여기서 사람들은 행복감에 젖어 있구나. 그게 끝난다라는 얘기. 이거는 물론 뭐 늘 이런 경우가 있는 건 아니고 이거는 좀 큰 사이클.
사이클.
주가가 보통 이제 30에서 50% 이상 이 바닥에서부터 올라가는 폭이 그 정도가 될 때는 보통 이런 정도의 상태를 거쳐야지만 가요. 안 그러면 그만큼 올라가지도 못해.
이거 없이 낙관만 가지고 처음에 낙관 시작했는데 50% 올라가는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비관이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을 크게 하나의 사이클로 본다고 한다면 주식은 언제 싸냐? 사람들이 비관적이니까 싸겠죠. 그럼 내가 이게 주식을 싸게 사는지 비싸게 사는지를 내가 알라 그러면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을까를 알아야 돼요.
네.
여론조사하듯이.
음.
근데 여론조사는 차라리 쉬워. 물어보면 되잖아, 사람들한테. 근데 이거는 물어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일부의 마음만 여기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요게 뭔지는 잘 몰라. 근데 늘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면 주식 투자할 때는 내가 지금 투자하려는 것과 같은 걸 사거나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 그것도 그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는 <laughs> 사람들이 아니에요. 내 주위에 돈 몇 푼 갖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진짜 큰 돈을 갖고 움직이는
그런 정보를 어디서
워렌 버핏 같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할 거냐라는 거예요.
생각 안 하려고 밥 먹으려면 엄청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워렌 버핏.
그렇지. 근데 그 밥 먹는다고 그 사람들이 뭐 자기 이야기를 꼭 한다는 보장도 없고, 그 사람들도 표변하거든요.
그쵸. 보장 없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느냐? 내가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걸 어떤 사람은 미스터 마켓이라고 하는데 워렌 버핏의 스승이 벤자민 그레이엄이라는 사람이 이걸 미스터 마켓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내가 좀 전에 이야기했던 사람들의 돈에 대한 욕심과 두려움을 모아놓은 요걸 미스터 마켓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미스터 마켓한테 물어보는 거야. 너는 지금 어떤 마음이니? 응? 누구지? 그런 애가 존재한다고 우리는 보고 얘가 비관적일 때 사면 이게 가장 큰 시세를 분출한다. 뭐 그런 이거하고 비슷하게 이제 그런 것도 있어요.
미스터 마켓.
시세는 근심의 벽을 타고 오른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위험해, 안 될 것 같아 라고 할 때 주가는 올라간다.
음.
사람들이 다 행복해 할 때는 이거 이러다가 떨어지겠네. <laughs> 그런 걱정이 더 많이 해야 되고 사람들이 안 될 것 같은데 이럴 때 의심 속에서 참 주식시장은 보면 그래서 좀 이상해요.
음.
청개구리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진짜 안 되면 어떡해.
음.
그럴 때도 있지.
그럴 때도 당연히 있겠죠.
그럴 때도 있어요.
네, 당연히 있겠죠. 되게 심리 게임이네요.
이거는 진짜 심리 게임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미스터 마켓을 읽어야 된다라는 건 뭐냐면 얘가 비관적일 때는 분명히 가격이 싸다는 거예요. 우리가 싸다 비싸다를 어떻게 하느냐. 얘가 비관적이지만 안 샀겠지. 마음을 좀 바꾸면 나중에 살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산 가격보다 얘가 높은 가격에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이거는 모든 자산 시장에서 부동산 시장의 예외가 아니겠죠. 그죠?
음.
사람들이 폭락할 것 같아. 그때 팔 때 사놓으면 그 다음에 내가 비싼 값에 팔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부동산도. 음,
이거 어차피 확률 게임이야.
음, 확률 게임, 확률 게임.
미래는 정해진 건 아니고.
아인슈타인이 그랬다고 하잖아요. 아인슈타인이 양자역학에서는 아니 얘가 그 다음에 어디로 움직일지 우리 모른다 라고 하니 아인슈타인이 신은 주사위를 던지지는 않을 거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찾지 못해서 발견을 못해서 그러는 거지 질서가 있을 거야 이런 이야기예요.
음,
근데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질서가 없더라고요.
네.
던지는구나, 주사위를.
그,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확률, 미래는 확률이에요.
맞아요.
근데 확률을 이길 확률을 높이는 거야. 그 게임이면 미스터 마켓의 마음을 읽어야 된다. 자, 근데 보통의 사람들, 이기는 사람들은 비관해서 사서 회의 속에서 이 주식을 주가가 올라가도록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낙관적인 마음을 가질 때, 이제 꽤 성숙했구나, 내 주식이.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렇게 행복해하면 이제는 내가 팔아야지 라고 하는데, 실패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가 봅시다. 사실 주식 투자에서 95%가 실패한다고 해요. 95%가. 95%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길래 실패하는 걸까? 아주 전형적인 예가 이게 이제 어느 운용사에서 만들어서 한 건데, 유튜브 아니다. 구글에 찾아보면 있어요. 우리말로 번역해 놓은 것도 있고 한데, 실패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주가가 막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는데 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조정을 좀 받죠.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 걸 봐요. 지켜봅니다. 트렌드가 살아있구나. 그러면 좀 더 지켜봐야지. 조정을 한 번 더 버티더니 또 올라가요. 아차, 지난번 조정 때 샀어야 됐는데 내가 그냥 지켜봤네. 우리는 한 번, 두 번이 지나면 세 번째는 결심을 합니다. 3, 세 번의 법칙인데.
아, 슬프다, 갑자기.
양치기 소년도 그렇잖아. 늑대와 양치기 소년, 마을 사람들이 세 번째는 마음을 바꿔버려. 한 번은 우연히 그럴 수 있었겠지. 두 번은 이상한데? 세 번 그러잖아? 아이, 아니야. 돌아서 버리고. 세 번째 조정이 오면 매수.
음,
드디어 삽니다. 드디어. 다시 올라. 역시 내가 맞았어. 자기의 어떤 감정 상태, 내가 이겼어 라고 하는 그런 정신적인 승리한 마음을 갖는 게 사람 마음이에요. 근데 이게 왜 위험하냐면 그 다음부터 나타나는 주가 하락에 이런 게 굉장히 취약해요. 그냥 이게 없었으면 매수하고 떨어지네? 팔까 이렇게 되는데 이때 내가 맞았어 이렇게 되어버린 거지.
음,
그러면 얘하고 지금 주식하고 감정이 통하기 시작한 거야. 얘가 올라가야지만 내가 맞았다라는 게 되고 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내가 틀렸다가 되는 거잖아요. 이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 심리에 엮게 된 거야.
음,
아,
이때까지는 심리적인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심리에 엮여 들어가기 시작.
음, 음, 음.
떨어지잖아? 처음에 어떤 행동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낙관적으로 생각할 것 같아요.
야, 또 모르겠지.
이러다 다시 오를 거야.
부정을 하는 거지.
예.
음,
이럴 리가 없어. 이럴 리가 없지. 아이고, 저기 이렇게 떨어지면 사야지.
음,
이게 이렇게 싸지다니. 야, 저기 지난번보다 더 싸졌네.
더 사.
싸졌네.
물타기 전문 용어.
어, 그러니까.
물타기 들어갑니다.
음,
물타기. 더 떨어져. 근데 이번에는 그냥 아니 이럴 리가 없어가 아니고 이번에는 분노를 하는 분노.
분노.
분노,
이럴 수 없는 이것들이 이렇게 돼. 이것들이 나를 뭘로 보고 그러면서 이제
분노, 오기, 막, 혐오하다.
예.
이번에는 그래 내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보자. 역시 물타기.
아까 말씀하신 오기.
이것 때문에 그래.
음, 음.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렇지.
맞아.
감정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아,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라는 사람이 쓴 책이 국내에도 번역되어 있는 게 있어요. 죽음과 죽어감. 사랑하는 가족이 이제 불치의 병에 걸려가지고 죽어가는 과정을 그 가족들을 이제 계속 인터뷰를 한 거예요.
네.
이 사람들이 어떤 심리적인 변화를 겪는가를 많은 가족들을 관찰을 하면서 그걸 책으로 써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5개의 단계를 일반적으로 거친다고 해요. 처음에 이제 그런 병에 대한 판정이 내려지면 부정은, 아니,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럼 다시 합시다. 다른 병원에 가볼래요. 부정의 단계를 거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니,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그런 분노의 단계로 들어요.
음,
분노의 단계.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가는 과정인데, 이것도 그렇잖아요. 내가 딱 이걸 하는 순간 여기다 딱 걸려든 거거든. 걸려들어서 얘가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내가 굉장히 심각한 로스, 손실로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가족을 잃는 것 같은 손실로 인식하게 되면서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게 부정과 분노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매수가 엄청 쉽게 나가.
음,
음,
이 매수의 결정이라고 매수나 매도의 결정은 감정이 하는 건데 부정이나 분노와 같은 감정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근데 이때 물타기를 하는데 정말 싸졌다. 이게 하늘에 주신 기회다. 내가 진짜 떼부자가 되라고 하는가 보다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 모든 행동들이 그냥 다 부정과 분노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음의 감정적인 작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단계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 다음 단계가 이제 공포감에 휩싸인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어떤 행동을 하겠어요? 공포에 휩쓸리면
매도하겠죠.
매도를 여기서 하게 된다는 거예요.
네.
세 번째 떨어질 때.
제일 비싸게 사서 제일 싸게 파는 거죠.
세 번째 떨어질 때.
이런 행동을 줄이려고 그러면 이 단계를 안 가면 돼요. 부정, 분노, 공포로 안 들어가면 돼. 근데 이 행동하고 나면 내가 맞았으라는 그런 식으로, 야, 너희들 그랬지. 나는 이게 사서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게 이렇게 돼버리고 나면 얘가 이 주식이 나의 감정 속에 확 들어와서 날 그 다음부터 이런 식으로 나를 조종하고 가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뭐 엘리자베스 큐블러 로스는 이 다음에 뭐 타협과 그 다음에 이제 수용의 과정을 거친다고 해요. 그래서 시간 좀 지나면 결국은 받아들여. 아유, 어쩔 수 없다. 돈 잃었네.
음,
그 다음부터 이게 올라가잖아 또. 에이, 저건 그냥 흔히 dead cat bounce라는 표현을 써요. 죽은 고양이도 튀어 오를 때가 있다라는 거야.
음,
그지 막. 야, 그거 나한테 말도 꺼내지 마. 지긋지긋해. 뭐 이런 거지.
그런 반응은 처음에 보이다. 그 다음부터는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잖아. 에이. 결국 나중에는 이거를 외면해버리는.
음,
나중에 다시 떨어질 거야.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게 이제 올라가는. 근데 사람들이 공포를 느끼는 이 지점이 거의 비슷해요.
음,
그래서 그런 이야기 많이 해. 내가 팔면 저점. 나도 그런 걸 여러 번 경험해봤는데, 아니 어떻게 이 미스터 마켓은 내 계좌를 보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매도했다고 그 길로 그냥 올라가 버리는 거야. 근데 왜 그러느냐? 모든 사람들이 비슷한 순간에 이 공포감을 느껴요.
음,
왜냐하면 우리 뇌는 모든 사람들은 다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지만 우리의 뇌의 구조는 거의 비슷하거든.
음, 음,
뇌의 구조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똑같이 어느 순간에 공포를 느끼는 건 다 비슷하고, 그때쯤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매도가 폭발하는 것도 비슷해요.
음, 음.
근데 그러면 누군가 사잖아. 누가 살까? 이거.
우리처럼 이제 수업을 배운 사람들이 사야죠.
그렇지.
그렇지.
훈련된 애들, 훈련된 애들.
그렇지.
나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나는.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물타기 들어가는 거에 따라 들어가면 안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요 단계, 요 단계 막 들어가.
음,
왜냐면 지난번에 저 사가지고 자기가 뭐 돈 벌고 있다고 그렇게 떠들던 애가 지금 한 20% 깨진 거야.
음,
내가 지금 들어가면 얘보다 20%는 먹고 들어가는 거지.
그죠.
음,
그런 것도 역시 얄팍한 심리 게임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떨어지면 또 똑같은 과정을 거쳐요.
음. 심리 게임.
그래서 이게 매수하는 거에 감정이 안 들어갈 수는 없지만 그런 식의 자기하고 이 주식을 결합시키는 감정 또는 누구랑 비교하면서 내가 지금 이거 걔보다 뭐 10% 20% 싸게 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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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의 감정을 넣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지는 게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그게 대부분 다 물타기의 행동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런 이야기예요. 물타기 절대로 하지 마라. 나도 그래요.
물타기 일단 음,
물타기는 절대로 하지 마라. 물론 자기가 좀 경험이 쌓이고 몇 년 투자를 하고 나서 이거 분할 매수다. 그럼 어디다 써놓고 분할 매수하라는 거야. <laughs> 나 이거 더 떨어지면 더 살 거라고 분할 매수한다고 써놓고 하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내가 떨어져서 더 살려고 보니까 내가 써놓은 게 없어, 그 전에.
음, 음, 음,
이건 물타기인 거지. 물타기 분할 매수가 아니고. 아주 아주 10년 이상 투자한 사람이면 해도 괜찮아요. 그런 감정에 이제 휩쓸리지는 않을 테니까. 하지만 훈련이 필요한 시기에는 초기에 몇 년 동안은 나는 절대로 물타기를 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가지면 이 문제는 상당히 많이 해소가 돼요.
음,
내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는데 내가 지금도 가장 자부심을 갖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투자자는 내가 제일 많이 만나봤다라는, 개인 투자자까지 포함해서 기관 투자자.
음, 음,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손실을 입으면, 그것도 크게 손실을 입으면 그거는 전부 다 물타기에서 비롯돼요. 아니 물 타는데 왜 그렇게 손실이 커지나?
음,
단가를 낮췄는데 물타기 하는 과정에서 자기가 원치 않는 어마어마한 주식을 사게 된다는 거예요.
음. 자본들이
그래서 나중에는 전체는 여기서 여기까지는 50% 떨어졌는데 자기는 평균 단가로 따져보면 20%밖에 안 떨어졌어요.
주식을
근데 어마어마한 손실을 하죠.
액수가 많으니까.
예.
액수로 양이 많아서.
감당이 안 될 만큼 물을 타버리는 거죠.
아,
근데 아무리 학습되고 훈련된 자라 하더라도 비슷한 상황에 맞았어라는 감정이 안 들어갔다 하더라도 내가 샀는데 저 사이클에 빠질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당연하지.
그럼요.
그러면 적어도 저 부정하는 저 물타기 하는 그 시점에서 배운 사람이라면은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합니까?
음, 음. 가만히 있는 거지.
그냥 가만히 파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 같은 경우 이럴 때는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면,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바이러스가 돌면서 2월 20일 정도부터 이게 이런 하락이 시작됐어요. 하락이 시작됐는데, 그전에는 나도 바이러스가 어떤 건지, 이번 바이러스가 어떤 건지 잘 몰랐지.
예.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는데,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고점에서부터 이게 한 5%, 7%가 수직 하락하는데, 딱 이 순간에 걸린 거예요. 이 순간에.
네.
그때 내가 이제 어떤 유튜브에 나와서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손발을 묶으라고 했어요. 손발을 묶으라고.
음,
음.
일단 지금 우리가 이 바이러스를 뭔지 잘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니 손발을 묶어라.
음, 음,
그때가 고점에서부터 한 15%, 20% 왔다 갔다 하고 할 수 있을 텐데 잘은 모르겠지만 이게 어떻게 될지 잘은 모르겠지만 손발을 묶어라. 나는 주식을 팔지는 않는다. 나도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데 팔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이게 어떤 건지 잘 모른다. 그러면 야, 이게 떨어져서 올라가면 돈 벌잖아 라고 해서 더 살려고 하지 말고, 어차피 주식 갖고 있으면 올라가면 뭐 본전은 되니까 그냥 손발을 묶고 한번 기다려봐라. 정말로 정말로 투매가 발생해서 이런 일이 생기면 그때 가서 기회가 또 있지 않겠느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왜 이러지? 라고 할 때는 그냥 지켜보는 거야. 근데 지켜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그죠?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요새 그러니까 시중에 떠도는 말 중에 그 존버는 승리한다 뭐 이런 <laughs> 존버를 해야 되는 거군요.
그거는 존버하고는 좀 다르다고 봐야죠. 존버하고.
달라요?
그냥 무작정 버티겠다가 아니고 내가 이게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네.
근데 뭔지를 알고 나면 그냥 무조건 버티는 게 아니고, 아, 내가 이게 이해가 갔어.
아,
그러면 또 다른 행동을 해야죠.
전략적으로 버티기.
음.
그렇지. 근데 무조건 버틴다고 되는 일은 아니라고 봐요. 그거는 투자에서 굉장히 안 좋은 자세예요.
손발을 묶는다고 하면은 이게 언제 올라올지 모르지만 그냥 계속 넣어두는 거예요? 아니면은 마지막에 저 수용에서도 저 정도 올라왔을 때는 이제 판단을 해서 매도를 하나요? 아니면 네, 네, 네,
언제든 판단은 해야 되겠죠. 근데 다양한 경우가 있어. 내가 몰빵으로 들어갔는데 이런 일이 생기면 나 대책이 없잖아.
네, 네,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늘 언제나 몰빵은 안 됩니다.
네, 몰빵 일단 되고, 네,
언제나 몰빵은 안 되고 내가 최대한 투자할 수 있는 금액에서 늘 이 생각을 해야 돼요. 내일부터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다.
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몰빵을 했으면. 그냥 손발 먹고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
네, 네.
몇 년이 될지도 모르는데.
그리고 몇 년이 될지 모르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면 내가 늘 현금이 있어야 돼요. 이 현금을 또다시 여기 투자할 수 있도록 언제 이 시점을 내가 기다려야 되는 거지. 그래서 현금이 늘 있어야 되고, 현금이 없다 그러면 나는 이제 그걸 증자라고 표현하는데, 딴 데 어디 있을까 또 현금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는 금액이 지금 투자하는 금액이 100이면 안 돼요.
어,
내가 동원 가능한, 빚 빌리는 거 말고 동원 가능한 것에 100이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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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제든 70 이상 안 넘는 게 맞아요. 물론 이때는 100이 될 수도 있어.
음,
근데 그거는 짧게 짧게 끊고 나와야 되는 거지.
음,
어떤 경우에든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거는 아니에요.
음,
내가 샀는데 그때부터 이럴 수 있습니다.
네, 네,
충분히 이럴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아이고 이번에는 이번 생은 망했다가 아니고 아이고 내가 여기 탈출하는데 몇 달 걸리겠다.
이번 생은 틀렸어. <laughs> 이생망.
그때 내가 그 방송에서 한 이야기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눈 똑바로 쳐다보고 외면하지 말고 지금 이 전 과정을 하나하나 다 기억을 하고 눈 똑바로 쳐다보고 이걸 이겨내라.
맞아요. 상황 진짜 안 좋게 되면은 피하고 싶어.
음, 음.
그냥 보기가 싫고 그냥 뭐 이렇게 외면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그게 당신의 주식 투자 인생을 바꿀 것이다. 그 앞으로 몇 달일지 모르겠지만 당신이 정말 이 손실 속에서 똑바로 눈을 쳐다보면서 그래 오늘도 이거 얼마 잃었어? 그래 왜 이럴까? 그 생활을 몇 달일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봐라.
근데 이게 진짜 고통스러운 작업이 직시한다는 게 나도 술 담배 많이 하면서 무서워서 건강검진 잘 안 받거든요.
그러고 나면
<laughs>
적절한 비유네.
어,
아이고, 건강검진 받고 편안한 마음으로 술, 담배를 다시 하는.
예. 그렇죠.
맞아. 자본금이 100이라고 치면은 한 70% 정도를 max로 해서 돌리고 있어야 된다.
일반적으로.
네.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사실 떼돈을 벌라 그러면 나의 원금이 떼돈이어야 돼요.
그쵸, 그쵸, 그쵸.
또는 나의 원금 시작은 미약했으나 끝이 장대하려 그러면 시간이 많이 지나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많이 걸리고.
이건 어떻게 보면 평생 가야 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제 투자에, 나도 늘 그런 마음을 갖고 투자를 하는데, 내가 투자를 해서 돈을 좀 벌으면 이게 나의 앞으로 20년 후, 30년 후에 야, 오늘 번 돈이 그때 한 달 생활비일 수도 있겠다, 이런 식의 생각을 해요. 지금 그 돈을 벌어서 내가 떼부자가 되겠다가 아니고, 우리가 투자를 왜 하느냐?
음,
미래의 나를 위해서 하는 행동이에요. 미래의 나를 위해서.
그쵸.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특히 투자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생활 능력이 떨어졌을 때 자기를 위한 거예요.
그쵸.
그죠? 그걸 위해서 지금 투자를 해놓는 것이지. 그래서 뭐 이거하고, 물론 뭐 돈 많은 사람들은 투자해서 돈 벌어가지고 뭐 차도 사고 하긴 하는데, 아, 그, 맞다. 소원이 그거잖아. 그죠? 일단.
이제 차를 저 바꿔주셔야 됩니다.
차 바꾸는 거잖아.
예. 네.
내가 너무 도덕 교과서 나온 이야기만 계속 하나?
돈을 제가 못 벌면은 이 선생님 차랑 제 차를 그냥 맞교환이라도 해야 됩니다. 현물 교환이라도 해야 됩니다.
어, 어쨌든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꾸는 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요.
그걸로 하죠 뭐.
예.